많이 팔리지도 않을 것 같아.
아, 어, 라면 바로 먹으러 갈까요?
너무 비싸서.
삼십 분에 열어서 지금 걸어가서 앞에 있으면 열 것 같아요.
라면.
아,
아,
あ、こんにちは。
좋아.
こんにちは。
딱 들어오자마자 좀 딱 근데 요즘 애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좀 있네.
뭐, 예. 그리고 최근에 샵을 리뉴얼 해가지고
음.
어, 아, 어, 아, 꽉
그래서 되게 보기 쾌적해진 편이에요. 원래는 되게 좁았거든요. 그
원래 위치가 여기가 아니었어?
차가지고,
여기가 아니었고, 그리고 준우 샘플 팝업 할 때만 해도 그때는 리뉴얼 전이라 좀 좁고 보기 힘든 편이었는데 지금 되게 편해진 거예요.
어, 아, 어,
最近リニューアルしました。
しました。はちがつに。
韓国のお客さんもよく来ます。
よく来ます。うん、多いです。
꽤 온대요.
아,
じゃあよく買われます。
最近は買っていくかな。T シャツをすごい見て、うん、気に入ったのを買っていく。
あーこれは他のブランドのところにストゥシーがタグついてシャツ売ってるとこですよね。
そうです。にせんねんだいに偽物として作られてる、当時本当に騙そうとして作ってたやつ。
ああああああ
ストゥーシーが、あのーこのタグをにせんいちねんからさんねんぐらいまで使ってるんですよ。
はい。あ、はいはいはい
で、そのタグを作って、他の人が。
はいはい。
で、ストゥーシーじゃないシャツにそれをつけて、刺繍も入れて、そう。
あああああ
だから当時偽物なんだけど本物として販売をしようとしてた当時のブートレグ。
あ
うん。
있나?
빈티지 가품.
어,
그쵸. 그러니까 이천 년대
<laughs>
아. 그럼 가격도 좀 저렴하겠네?
가격도 괜찮아요. 이게 만 몇천 원이었을걸요?
아,
한국에서는 이런 거는 문화라고 인정해주지 않거든. 어, 사실 난리 날 일이지.
の人が結構ストゥーシーのコレクターの人が多いので、逆にやっぱ物をいっぱい知ってるとこれはないっていうのがわかるじゃないですか。
あー、あー、あー、はいはいはい。
だからあの当時のブートレグとしてコレクションしてる方とかもいます。
はい。あ
좀 프린트도 좀 귀여운 것들 많은데? 그래서 그냥 뭐 레어하지 않아도 마음에 들면 살만할 것 같아.
음, 음. 근데 되게 잘 선별이 돼 있긴 하다.
어, 어, 어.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오, 저 빈티지?
이거 これも全部オリジナルなんです。
そうです。はい。
아, 빈티지 오리지널?
이것도 전부 다 오리지널이래요.
와.
スタッフオンリーのライブ会場でスタッフが着てたローカルクルーっていうクルーT シャツ。
아, 이건
아, how much is it?
これはえっとにじゅうごまん円。
이십오만 엔이래요.
음,
これはほんとここいちねんぐらいで日本ですごく値段の上がってるレッチリかなっていう感じ。もともとはえっとだいたいよんまん円とかごまん円とかその
어.
원래 사, 오만 엔이었는데
ぐらい でした。はい。
음.
ここいちねんですごく値段が上がって今さんじゅうまん円で出してます。
아,
와.
はい。
야, 이거는 약간 그 있잖아. 그 정신이 약간 이상한 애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푸르미 같은 거.
어, 어, 어.
バンドが好きだからじゃなくて、レッドホットチリペッパーズっぽくない T シャツだからあの人気。
아, 이 티셔츠.
うん。
아, 근데 레드 칠리 페퍼스가 티셔츠가 다 비싸.
これはあのバッドオーティスっていうアーティストが描いてるやつで、そこで値段が高いです。
약간 래핑크 같이 약간
うん。
래핑 스타일.
そうです。はい。
여기 걸려 있는 거 말고 그냥 이렇게 걸려 있는 것들이 그래도 가격도 좋은 것도 있고 그래서 저는 위에 거는 이제 그냥 보기- 네.
어. 위쪽이 지금 다 비싸고.
약간 이건 이제 진짜 보여주기용.
어.
그렇지.
그리고 저런 맨슨 롱 슬리브 같은 것도 사실 상태 좋은 게 요즘에 많이 없어서.
어, 존나 멋있다. 아, 근데 지금 뭐 딱 들어오자마자 눈에 들어온 건 다 위에 걸린 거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실
그 왓츠업이 다른 곳에도 있거든요.
음.
뭐 코엔지 쪽에도 있고 센다이 쪽에도 있고. 근데 이제 그 여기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보통 다 라이브도 다 하시고 그리고 항상 라이브 할 때 소개해 주시는 분이 저분이세요.
아. 음.
왓츠업은 라이브를 하니까 그 일본에서도 확실히 이런 빈티지 수요층이 있는데 근데 젊은 세대들은 빈티지를 입고 있는 뭐 아이돌이나 아니면 래퍼를 보고 좋아하게 되니까 그 시장 가격을 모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이쁘다 해서 왔는데 가격을 보고 놀라서 못 사는 게 지금 젊은 세대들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냥 보고 이렇게 툭툭 사갈 수 있는 사람들은 지금 젊은 세대들은 아니고 그래서 좀 그 문화가 또 어느 정도로 침투해 있냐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어.
이건 당시 아키라에서 나왔었던 배지인데 진짜 천구백팔십구 년 배지라서 이게 하나씩은 옥션으로 뜨기도 하는데 이렇게 deadstock으로 딱 나오는 거는 자기도 본 적 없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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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기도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걸 처음 알았대요.
음.
패키징이 되어 있는 뒤에 팔십구 년도니까 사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진짜 레어한 걸 본 다음에 그냥 가볍게 슈프림 무지티 칠천 엔짜리 하나 사가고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어서
구경할 수 있는 샵도 많진 않거든 사실.
음.
어.
그래도 되게 친절하니까.
어, 편하게 와서.
어. 어머, 이 깜짝이야.
또 넘어져.
어우 씨, 제대로 넘어졌다. 어우, 깜짝이야.
술 많이 먹으면 이렇게 길에서 이러고. 여보야, 집에 가야지. <laughs> 야, 집에 가야지.
여기가 이게 간판이에요?
네.
여기 근데 이제 쫙 보드티.
ちょっと一瞬なんか綺麗にしときますね。綺麗に。岡田さん。
좀 깨끗하게 해둔.
아, 어.
아,
이것도 원래 존나 레어한 거거든?
네.
근데 이게 밑에 영어가 지금 내가 알던 거랑 좀 다르거든? 원래 연도 써 있는데 이렇게 써 있네? 아, 이렇게 써 있는 것도 있, 있긴 있, 어, 있긴 있었던 것 같아.
다른 버전인 거. 어,
이게 텐더로인에서 썼던 비나일 버전.
아, 음,
이거 비싸, 빈티지.
음.
멋있다. 근데 여기 확실히 근데 select이 확실히 돼 있다.
한 번씩야. 이게 나가스토모야 아니야? 나가스토모야?
あ、そうだ。
나가스토모.
あ、どうも。
그 타구치 사토루 촬영했다고.
타구치 사토루 田口さん来てたんですよね、韓国で。
아,
あ、ねえねえねえ、そ
その
네,
うそうそう。
撮影とか、その絵描いたり、それも全部この方々の
うん。あ、ね。あ、そうなんだ。
네.
ありがとう。
写真でやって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
음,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산타크루즈. 이것도 완전 레어야.
이거 처음 보는데요? 이런 거 본사에서도 본 적이 없는데 지금.
<laughs> 멋있는 거 존나 많다.
음,
이건 파일본. 이 발포였나봐. 애초에 그때 당시에. 애초에 발포 나염으로 찍었나봐.
음,
먹어주는 거 봐.
이거는 앵라거든요.
어,
이런 건 투행나 입어야 돼.
투앵라도 있을걸요? 여기 그 사장이 자기 입던 건데 사장이 덩치가 굉장히 커서 그분이 이제 투앵라 입으시니까.
음, 음,
야, 근데 여기 좋아하는 애들이 오면 볼 거 존나 많은 것 같아.
음, 음,
이거 이거 흔하지 않아.
근데 이거는
지금 다 레어한 거야.
음,
어, 이런 거 난 빨간색 이런 거 이쁘더라고.
어 이런 거 멋있는 것 같아.
이거 멋있다.
음,
아, 스투시는 한국에서 입기가 이제 힘들어. select이 되게 잘 돼 있어.
음,
어, 되게 멋있는 거 되게 많아. 사실 산타크루즈도 이게 제일 존나 레어하거든.
음.
어.
뭐 이런 거 하고 앞에 딱 그냥.
어, 귀- 귀엽다.
음. 근데 졸락은 졸락은 많이 안 비싸서 이 접근하기 좋거든.
아, 이건 괜찮다. 어, 얼마냐? 졸라. 아, 야, 이거는
근데 상태가 진짜
상태가 좋아서 어,
너무 좋은데?
좋아서
좋아서 비싼가 보다. 원래 졸락 많이 안 비싸.
뒷판이랑.
사이즈도 크네 이거.
사이즈도 괜찮네.
어.
これがあのインターセクションが始まった時に、あの知り合いのラッパーさんだったりだとか、こうアーティストの方々が来てくれた時があったんですよ。
はい。あーあーあーあ
で、なんかその時に、まあ本当今はもうこういうのはあんまり作ってないんですけど、その時の限定の、あのオープン T シャツにサインを入れてもらったっていう形のアイテムになりますね。
あああはいはい。え
まあもう not for sale なんですけど。
화이트?
これがあのカニエ・ウエストが
ー、어,
아, 아니.
ナイキとアディダスコラボする前にやってた、そうですそうです、エアイージーワン、ツーです。
그래 그래. 어, 어. 나이키대야. 이 아래는 할리랑 할리티들이에요. 다 뭐
음,
어.
칠십 년대 것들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요즘에 한국에서 인기 많잖아. 어, West Coast Chopper.
그게 퀄리티보다 또 좀
음,
어, 요게 한국에서 인기 많아 지금.
싸니까.
이유는요?
あ、ありがとう。
싸서.
また連絡し て。
싼데 싼데 임팩트는 확실히 있잖아.
아, 그쵸.
어.
그 韓国 の 方はそんなに来ないんですよ。
여기는 잘 모를 것 같은데.
いや、あのーキャメルバッグとかのお客様がたまに気になって上がってくるとかお伺いしてくるってことはありますね。
私たち以外。ああ、はいはい。ああ、이 네네.
그냥, 그냥 walk-in이구나.
사실 막 그 스투시나 파웰 이런 거 아니어도 좀 한국에선 잘 안 알려진 이런 거
네. 음,
어,
있잖아요.
음.
어, 어,
서핑 브랜드나 뭐 이런 거 하나 사서 그냥 가도
어,
어.
스투시 말고라도 귀엽게 사는
그치.
오히려 스투시보다 난 이런 게 더 나은 것 같아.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한국에서는 스투시 입으면 안 된다니까. 이거 입어야 된다니까.
아, 이, 어, 뒤에 형.
저런 거 입어야 돼. 그래 먹어주는 거야.
こちらでななまんななせん えんですね。
이게 칠만 칠천 엔이에요.
음,
어, 근데 가격 괜찮다.
근데 사이즈가 조금 작.
백오십인데.
아, 근데 이- 어, 목이 이거 장난 아닌데요?
어, 어.
와, 이건 진짜 여자가 이제 밤에 입어야 될 것 같은.
이건 여자들이 어, 나시티 입고 끝나시 입고 그냥.
어, 이게 뭐야?
ここれ は何ですか？
これがちょうどあのせんきゅうひゃくはちじゅうねんだいの頃に作られたパウエルのローラースケートシューズになってまして、中にシューズが入ってるっていう形でボックスの展示っていう形。
ああ、うんうんうんうん。ああ、ああ、 보드가 아니라
신고 있네.
예.
이야,
저 그냥 박스 케이스로만 써도 괜찮겠다.
僕、名古屋の古着屋で一回これ見たことがあるんですけど、もうほぼディスプレイでしか残ってなくて、売ってるとこあんまないんじゃないですかね。
あしかやってない。逆にこういうのがもっとレアですよね。
レアすぎてちょっと値段が僕たちにもわかんないというか。
그러니까 되려 티 같은 거나 sweat은 어쨌든 있는데 방금 보신 이런 게 이제 컬렉터나 아니면 샵으로서는 절대 팔 수가 없는, 그러니까 가격을 책정을 못 하겠는 그런 것 중에 하나래.
어.
이게 너무 매물 같은 게 없으니까 도는 물건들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은 이렇게 보드티를 많이 걸어놨지만 그 자기들이 시즌마다 바꿔가지고 막
음, 음, 음.
아,
디자이너물을 쫙 걸 때도 있고, 그리고 뭐 살바도르 달리 막 이런 애들 아티스트 것들 그림을 쫙 걸 때도 있고 그래.
어, 어, 어. 아, 바꾸는구나, 계속.
그래서 인스타를 보다 보면 이번 달에는 이거 컨셉으로 합니다 라는 걸 올려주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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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독특하다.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번 온 사람도 다시 오게끔 하는 샵인 것 같아요.
어,
이게 작으니까 다 걸 수가 없어서.
창고가 따로 있겠구나.
창고가 두 개 있대요. 그 컨테이너가.
아, 어, 아유, 잘 봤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た展示会お邪魔させていただきます。
じゃあまた明日。
아, 진짜 멋있다.
이거 여기.